일 토요일 오늘 메이저리그 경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메이저리그는 중승부로 진행을 했고, 예, 중승부가 적중이 잘 올라와 줬다. 예, 어제 생방송 말미에 공개한 픽은 텍사스 승의 일 점 오 마인이었습니다. 생방송 픽도 예, 적중이 됐고, 오늘은 생방송 없이 영상만 좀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예, 픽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은 생방송 많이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 필라 대 양키 경기부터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경기는 불펜 싸움에서 필라델피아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불펜이 잘 던졌다기보다는 먼저 털어먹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죠, 그죠? 예, 둘 다 뭐 빠따야 좀 치는 팀들이고 불펜이야 좀 불안한 그런 구석들이 있는데 필라가 먼저 털어먹었다. 선발들은 뭐 비슷비슷하게 던졌습니다. 자, 오늘 선발은 마커스 스트로먼 대 수지 이렇게 나옵니다. 스트로먼은 이제 복귀해가지고 네 경기를 투구를 했고요. 예, 네 경기에서 오 일, 오 삼, 오 이, 육 일 뭐 전체적으로 생각보다는 쏘쏘하게 던져줬어요. 그죠? 이제 조금 내리막을 좀 탈 수 있는 나이에 가 있는 양반이기 때문에 좀 기대감이 좀 떨어지긴 하고, 구형이 또 아니기 때문에 그런 면도 좀 걱정스러운 면이 있긴 한데 생각보다는 괜찮았다. 예, 그리고 화면에 보시는 필, 필라 상대 로스터 상당히 좋았다. 근데 이 기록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이전 기록이에요. 예, 이때는 스트로먼이 잘 나갈 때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참고하기가 조금 힘들다. 아무튼 최근에 폼은 so so하고, 수지 어, 직전 경기 조금 안 좋았습니다. 선수는 육 실점 이렇게 했는데 이 경기에서 약간 심판 장난질이 나왔다는 거, 예, 그런 점들은 좀 말씀드려볼 만한 것 같고, 예, 최근에 두 경기 약간 좀 안 좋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좀 좋았던, 어, 그런 흐름을 계속 좀 탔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게 좀 거슬리기는 해요. 이게 어제도 사실 어제 낮 경기 단콘 경기, 오늘 두콘 경기거든요. 예, 이거하고 디트 경기인가? 어, 그럴 거예요. 어제 그 경기 역시 밀워키 반대를 보기가 좀 힘든 그런 경기인데 뜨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들이 단콘, 예, 또는 이제 첫 번째 경기에 또 재수 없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수지도, 어, 계속 좋은 폼을 좀 달렸지만은 어쨌든 심판 억까든 어쨌든 최근 두 경기에서 좀 좋지 않았고, 양키도 빠따를 지금 잘 치고 있고, 예, 리그에서 좌완 상대 가장 잘 치는 팀이기 때문에 역시 뭐 수지도 리스크가 없다고 생각이 들진 않네요. 음, 아무래도 뭐 선발 쪽에서는 수지가 좀 나아 보이긴 합니다만은, 예, 일단 스트로먼도 뭐 썩 그렇게 나쁘지 않은 피칭 내용을 좀 보여줬다고 있다는 점에서 서로 좀 해볼 만한 매치가 좀 되지 않을까. 어, 어제 경기도 있고 하니, 예, 오늘은 양키스 역배에다가 구 점 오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디트 대 또롱이. 또롱이가 어제 뭐 승리를 잘 가져오면서, 예, 어제 역배 파티 중에 그래도, 예, 믿을 건 또롱이다. 예, 어제 또롱이 저희는 뭐 승부를 잘 들고 왔고 잘 이겨줬습니다. 빠따도 잘 쳤, 쳤고.
디트는 최근 열 경기 중에 딱 한 경기 이겼는데 그 경기가 스쿠발 경기였거든요. 근데 그 경기도 텍사 원정 가서 이 대 일로 개똥출로 이겼습니다. 근데 텍사보다 더 빡센 토롱인데 오늘도 뭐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타이밍인데 배, 배당을 일 점 삼팔 배당 개똥 배당을 줬습니다. 예, 참고해야 되겠죠. 스쿠발은 뭐 별로 얘기할 거 없고 뭐 잘 던지겠죠. 예, 뭐 거스만 좀 왔다 갔다 하는 토롱이 선발들 똑같고요. 예, 로케이션 피치하고 splitter 주무기인 선수고 심판에 따라서 약간 좀, 네, 뭐 up down이 있기는 한데 대체적으로 뭐 기대감이 좀 있는 편이죠. 그죠? 지금 디트 빠따로 그렇게 뭐 쉽게 공략하지는 좀 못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디트가 지금 너무 침체돼 있어서 계속 못 치진 않을 텐데. 아무튼 뭐 스쿠발이니까 디트가 한번 이겨볼만 하겠죠. 하지만 배당이 좀 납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토롱이가 요즘 리그에서 제일 잘 나가는 팀인데 저는 이 배당에는 디트를 절대 못 찍겠다는 마인드고 디트 역배 프렌 칠 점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헤더 경기는 패스할게요, 여러분들. 더블헤더는 경기 후반에 경기 운영이 좀 달라질 수도 있고 순위 싸움하고 치열한 팀들이라 적용이 좀 어렵긴 어렵거든요. 예, 그렇다. 다음 경기는 신시대 템파. 이 경기는 좀 배당이 좀 꾸릉내가 좀 나긴 납니다. 그죠? 예, 어제 경기를 비슷하거나 템파가 약간 우위가 있는 선발 매치업을 신시가 완승을 거뒀다. 예, 사실 이 구장에서는 완승이 좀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죠? 예, 신시가 이제 뭐 불펜에서는 우위가 있으니까 비슷하게만 경기를 붙여놓으면 신시가 낫다 뭐 이런 거긴 한데 어쨌든 오늘은 선발 매치업이 신시가 더 낫단 말이죠. 그죠? 예, 어제는 약간 선발이 밀리는 매치업에서 승리를 거뒀고 근데 오늘 배당을 동배를 줬어요. 그래서 배당이 조금 꾸릉내가 난다. 어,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신시내티 굉장히 엮이기질 있는 팀이죠. 빠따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예, 그래도 일단 뭐 템파베이보다는 뭐 불펜에서의 우위도 있고 빠따는 좀 왔다 갔다 하고 선발도 이건 에벗이 낫거든요. 그죠? 네. 에벗 똥볼러의 희망. 예, 똥볼러 구속이 느리고 체인지업이 좋은 똥볼러들이 꽤 많잖아요. 예, 그 중에서 제일 낫습니다. 이 양반이. 그죠? 어, 이제 삼 년차 선수고 극단적인 투수구장, 타자구장 쓰면서도 정타 컨트롤 잘하고, 어, 정말 잘한다. 페피엇, 어, 이 양반도 뭐 왁구가 괜찮은 양반이긴 하죠. 예, 근데 약간 런에 문제가 있는 선수라는 점. 어제도 리텔이 런에 문제가 있는 선수였잖아요. 어제 이 홈런을 맞았는데 페피엇 최근 네 경기에서 런을 일곱 방을 맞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페피엇도 좀 걱정스럽죠. 예, 솔직하게 이거는 선발 왁구는 에벗이 낫거든요. 그죠? 예, 불펜도 신시가 낫고 그냥 딱 거슬리는 건 신시의 어떤 그 빠따 기복 이런 것들이 좀 거슬리는 건데 이 정도 배당을 줄 경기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네, 근데 왜 이 정도 배당을 줬을까? 조금 냄새는 나는 것 같고요. 약간 꼬신발이 배당인 것 같아서. 예, 그래도 신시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시 승의 구 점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피츠버그 대 애리조나. 어제 경기는 양팀 다 빠따를 앵간히 못 쳤습니다. 그죠? 예, 피츠버그 빠따 한동안 좀 잘 치는가 싶었더니만은, 예, 어제 안타를 하나 깠습니다. 예, 애리조나 불펜도 털질 못했다. 원정 넬슨은 좀 별론데 그래도 뭐 넬슨한테 못 치는 건 이해해. 예, 애리조나 불펜도 못 털어먹었다. 애리조나는 어제 구출로 일 득 갠신이 이겼다. 자, 오늘 선발은 히니 대 켈리 이렇게 나오고요. 오늘 선발은 조금 one side하게 좀 가는 그 정도 경기인 것 같아요. 예, 히니 같은 경우에 시즌 초반에 좀 페이스는 괜찮았는데 이후에 지금 내동 좀 안 좋습니다. 그죠? 예, 오월달 사 점대, 유월달 칠 점대, 칠월달 팔 점대 계속 안 좋아. 어, 이렇게 계속 안 좋을 양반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고, 예, 홈에서 올해 뭐 삼 점 오팔로 홈에서는 좀 기대감이 좀 있었다. 뭐 이런 거죠. 아시다시피 에버드하고 스타일은 비슷합니다. 예, 직구 구위는 좀 별로고 체인지업을 잘 던지는, 어, 약간 정타 컨트롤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유의 선수고, 최근에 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좋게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냥 뭐 계속 안 좋으니까 뭐 한번 잘 던질까 싶은 타이밍이고, 잘 던진다면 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올해 홈에서 삼 점대 찍고 있기 때문에. 음, 어제 애리조나도 빠따를 못 쳤기 때문에 세탁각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좋게 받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히니는. 예. 메릴 켈리, 어, 뭐 더러 기복이 있고, 역시 또 이 양반도 구위가 좀 약한 양반이라 가지고 한 번씩 조터지긴 합니다만, 구위가 약한 쪽에서는 메릴 켈리가 그래도 상급이에요. 그죠? 기본적으로 구위가 약한 투수들도 잘 던지는 투수들이 있죠. 예, 근데 나름의 급이 있고, 예, 그리고 구위가 약한 선수들의 특징이 뭡니까? 런을 많이 맞고, 예, 기복이 심하고, 아무래도 이제 뭐 커맨드라든지 구석구석 이렇게 해야 되는 선수들인데, 음, 실투 하나 나면 꽉 맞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고점의 한계는 있는 것이죠. 이런 유의 선수들이. 근데 구위가 약한 쪽에서는 그래도 켈리가 꽤 괜찮은 선발 자원 중에 하나다. 예, 이거는 선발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피츠버그전 로스터 전적도 좀 좋았고요. 피츠버그전 역대 네 경기 등판에서 삼 승을 거둔 메릴 켈리 승효 기질도 있었다. 애리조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텍사스. 텍사스 레인저스 대 애틀랜타. 어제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다 준 텍사스. 어제 이볼디가 생각보다는 좀 별로였고요. 예, 애틀이 생각보다는 빠따를 좀 쳐가지고 경기가 좀 비벼질 급도 있었지만은 굉장히 푸근하게 잘 이겨줬다. 어, 텍사스는 좌완 상대 정말 못 치는 팀인데 제이 웬츠, 조이 웬츠도 어느 정도 공략을 했다. 그냥 타 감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팀 분위기도 그렇고. 예. 자, 오늘 선발은, 어, 로커가 나옵니다. 예, 팀 내 top tier 유망주긴 한데요. 고점이 높은지 잘 모르겠어요. 회전수가 별로여가지고. 예, 근데 마이너에서 그래도 삼진은 좀 많이 뽑았고, 메이저 처음 올랐을 때 볼질 문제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조금 좀 적응을, 리그 분위기에 적응을 하는 분위기고, 최근에 더러 호투하는 경기들도 있기는 하다. 어, 볼질 이슈 조금 좋아졌고요. 신빙이다 보니까 뭐 홈에서는 일 점 팔사, 홈에서는 좀 괜찮은 모습을 보여준다. 그랜트 홈즈, 볼질과 런 문제가 꾸준히 있는 양반인데 정말 꾸역꾸역 잘 던져주고 있다. 나름 꾸역투 장인이라고 볼만한 것 같습니다. 예, 올 시즌 원정에서 오 점 일구. 대체적으로 지금 애틀이 홈즈 아니면은 스트라이더 나올 때 이겨보려고 해야 되거든요. 어제 이볼디한테도 조금 빠따를 좀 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오늘은 텍사스를 하루 쉬어야 될 것 같긴 한데요. 홈즈가 원정에서 오 점대를 찍고, 예, 쿠마로코는 또 일 점대를 찍고 있거든요. 홈에서. 이런 점들은 또 간과를 할 수 없어요. 전체적으로 맞고는 홈즈가 당연히 나은 선발이긴 한데, 그래서 은근히 좀 고민스러운 요소들은 좀 있는 경기다 생각은 들고요. 예, 근데 최근에 텍사스의 홈발은 저는 무시는 못할 것 같아. 음, 그래도 이 정도 텍사스 나쁘지 않은 배당 일 점 육육. 음, 텍사스 승의 팔 점 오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사스 기세가 너무 좋다. 기세가. 다음은 볼티모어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 콜로라도 연승이 삼 연승까지 이어졌고요. 예, 원정에서 정말 더럽게 못하는 팀인데 원정에서도 승리를 챙겼다. 어제 한 점 차 승리를 거두면서 예, 홈 이 연승 포함해서 원정 승까지 예, 삼 연승을 챙기고 있는. 자, 오늘은 좀 두드려 맞기 딱 좋아 보이는 매치업인 것 같죠, 그렇죠? 예, 트레버 로저스가 나옵니다. 복귀한 이후로 일곱 경기 일 점대 찍고 있는 양반이고요. 예, 이 양반 뭐 구속이 빠르진 않지만 회전수가 좀 좋은 양반이고 체인지업이 좀 되는 선수기 때문에 체인지업하고 직구 궁합이 지금 꽤 잘 먹혀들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전체적인 구종들도 잘, 잘 먹히고 있다. 좋은 폼에 있다. 그냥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요즘에 정말 뭐 골로 기세가 대단하긴 한데 그게 쉽게 털어 먹을 만한 자원은 아니지 않나, 예, 생각을 좀 해보고, 센자텔라 뭐 최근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뭐 잘 던지는 경기들도 있고 하기는 합니다만은 역시나 뭐 홈에서도 육 점대, 원정에서도 육 점대 잘 던진다고 말하기 약간 민망한 수준이긴 합니다. 그래도 최근 기준으로 조 터지는 경기가 아주 많지는 않다라는 경기는 긍정적. 볼티가 어제 홈으로 돌아와서 첫 경기에서 런을 네 방, 볼티의 장점이 그대로 드러났던 경기고, 센자텔라 트레버 로저스면은 선발 차이가 꽤 벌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좀 집시다. 예, 화삭골로 요즘 너무 잘하는데 오늘 한번 집시다. 예, 볼티 마헨 구 점 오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휴지통 대 애슬 보겠습니다.
추천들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에슬이 완전히 빠따를 야무지게 치면서 경기가 one side하게 좀 벌어진 경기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에슬이야 이제 뭐 빠따 폭발력이 좋은 팀이고, 근데 젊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기복이 상당히 심하고 이런 것들이 뭐 특징이라 할 만한 것 같죠. 예. 또 하나의 히트 상품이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올 시즌의 히트 상품 누굽니까? 소더스트롬, 제이콥 윌슨, 예, 그리고 원래 잘했던 브렌트 루커, 버틀러, 그리고 최근에 또 라이징으로 떠오르고 있는 닉 커츠. 확실히 이 에슬이 야수 쪽의 리빌딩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어제 커츠가 사 홈런 경기, 예, 팔 타점 경기를 하면서 정말 충격적인 임팩트를 선사를 했고요. 이 친구 올해 삼 할, 삼 할 치고 있습니다. 삼 할달이에요. 에슬이 아주 분위기가 좋다. 자, 오늘 선발은 헌터 브라운 대 제이콥 로페스가 나오고요. 헌터 브라운 시즌 초반에 정말 뭐 사이영 페이스, 좋은 페이스를 달리다가 최근에 조금 폼이 좀 꺼졌습니다. 예, 런도 좀 덜어 맞고 있고 실점도 좀 올라가 있고, 특징이라 할 만한 것은 구이형 투수인데 구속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들, 예, 그리고 피안타 비율이나 볼넷 비율 맞아나가는 거에 비해서는 실점이 좀 유난히 많았다는 거, 어, 실점 운이 좀 따라주지 않았다는 부분은 좀 말씀을 드려볼 만한 것 같고, 구이형인데 구속에 문제 없다는 부분은 좀 지켜볼 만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에슬전 로스터 전적이 조금 좋지는 않은 편이긴 한데 에슬전 역대 굉장히 승여였고 전체적인 경기는 굉장히 잘 던져왔거든요. 올 시즌 만나서 육 이닝 일 실점 승투가 됐고, 어제 한번 졌으니까 헌터 브라운이 나오니까 좀 기대를 해, 해볼 법도 한 것 같아요. 제이콥 로페스, 어, 메이저에서 많이 뛰지 않은 양반이죠. 예, 그렇다 보니까 원정에서 조금 좀 별로라는 점. 네, 홈이 극단적인 타자구장인데 홈에서 삼 점 육이, 나름대로 홈에서 잘 버티는데 원정에서는 오 점 칠이로 상당히 좋지 않다. 어, 어, 원정인데다가 휴스턴을 만나잖아요. 휴스턴 좌완 상대 굉장히 잘 치는 팀이거든요. 예, 어제는 뭐 조지 스프링어와 득지를 좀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많이 드러나진 않았지만 원정에서 못 던진 제이콥 로페즈, 그 원정이 좌완 상대 굉장히 잘 치는 휴스턴전이라는 점은, 어, 좋게 봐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헌터 브라운의 폼에 대한 의구심이 살짝 있긴 한데, 어, 에슬이 어제 뭐 빠따도 야무지게 한번 쳤고, 어, 에슬 최근에 연승 좀 잘 못하거든요. 예. 이 연승 했으면 한번 좀 질 때 안 됐나 그런 생각 정도는 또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수입전은 아니고 이게 사 연전이거든요. 내일은 콜튼 고든하고 이제 긴 요렇게 나오고, 내일도 사실 에슬이 조금 밀리죠. 오늘 휴스가 한번 가져가 볼 만한 경기 아닌가. 휴스 승마. 나는 헌터 브라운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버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화삭 대 컵스. 시카고 매치업. 네, 시카고 피자 매치업. 그러고 보니까 저는 살면서 시카고 피자를 먹어본 적이 없네요. 보기만 했고.
또 어디 갔노? 아따, 이 찾기가 또 씨. 여기 있구나. 선발이 둘 다 이게 왁구가 별로라 가지고 이거를 아유 이 경기도 모르겠나 씨. 어, 컵스 시카고 매치 화삭 요즘 정말 뭐 엄청납니다. 그죠? 다 패고 다니고 있고 타격감 좋고 컵스도 그냥 빠따로 패버렸어요. 다른 투수도 아니고 이마나가인데 저는 이제 화삭 역배 언더 이렇게 봤었는데 이마나가가 털리면서 언더는 깨졌네요. 요즘 아주 매섭다 그냥. 예, 이마나가도 털어버리는 건 좀 놀랍긴 하네요. 십일, 어, 일곱까지 구정 던지는 똥볼러고요. 예, 구위가 별로라서 똥꼬쇼하는 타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볼질과 런에 약간 문제가 있는 타입이다. 전체적인 성적이 뜨뜻미지근하다. 예, 이렇게 잘 던지는 경기가 이렇게 많진 않습니다. 반대 선발은 케이든 호튼 올 시즌 데뷔한 신빙이고요. 예, 신빙답, 신빙인데 나름 사 점 공사니까 나름 잘 던져주고 있기는 해요. 근데 올 시즌 원정 여섯 경기에서 역시나 육 점 삼으로 원정 성적이 좋지 않다. 이 신빙들의 원정 문제는 거의 뭐 국룰이거든요. 그렇죠? 예, 올 시즌 홈에서 본인의 강점인 홈에서 화삭 만나서 오 이닝 삼 실점 이 피홈런 칠 피안타. 내용은 좋지 않았습니다만, 네, 그래도 승투를 먹은 바가 있다. 근데 오늘 호, 원정이고 화삭이 지금 빠따를 너무 잘 치고 있기 때문에 조터질 걸 생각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경기는 시베엘도 그렇고 호튼도 그렇고 둘 다 뭐 털려볼 만한 자원들이라고 생각하고요. 양팀 다 불펜도 별로기 때문에, 예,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승패 라인은 화삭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컵스가 일 점 삼구 받을 왁구는 또 아닌 것 같긴 하네요. 선발이 괜찮으면 모르겠는데 원정 호튼이라 가지고. 다음 경기는 밀워키 대 마이애미. 오늘 전체적으로 똥배를 좀 많이 줬거든요. 예, 그래서 마인 찍을 경기, 프렌 찍을 경기를 잘 가려내는 게 오늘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밀워키 어제 제가 단콘 경기 이런 경기 좀 냄새나는 경기들이다. 예, 근데 반대는 못 보겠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사고가 한번 터졌습니다. 예, 이게 단콘 경기들, 낮 경기의 변수 이런 것들이겠죠. 킨타나 기복은 있지만 삼 점대 찍어주고 있는 양반이고요. 로테 소화 잘해주고 있고, 예, 홈에서 한 번씩 조털리는 경기들이 있다는 특징이 좀 있긴 있었는데 홈에서 털린 경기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빡센 상대들이긴 했었다라는 점은 좀 말씀을 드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 마이애미는 근데 리그에서 좌완 상대 가장 못 치는 팀 중에 하나다 어, 라는 점들. 로케이션 피차고 나름 짬바 있고, 올 시즌 홈에서 조금 안 좋았는데 여섯 경기 중에서 이제 털린 경기들 보면은 앵무, 컵스, 다저스, 골로. 원정 골로한테 털린 건 좀 거시기 하긴 하네. 그리고 조금 빡센 상대를 만나긴 했다. 젠슨 정크 한 번씩 젖터지는 경기 있긴 한데 대체로 잘 던져주고 있긴 합니다. 지금까지는. 예, 주로 원정에서 터졌었는데 직전 경기는 홈에서도 한번 터졌다.
회전수 기반의 변화구들이 좋은 양반이라서 우타자 쪽에는 장점이 있고, 예, 좌상바 문제가 조금 있는, 예, 그 정도 친구고요. 이 좌상바 문제가 좀 확실히 발목을 좀 잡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오픈발도 슬슬 끝나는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밀워키는 좌타자가 누가 있습니까? 어, 옐리치, 투랑, 그리고 뭐 스위치 타자들 콜린스, 퍼킨스 뭐 요 정도, 예, 있죠. 옐리치, 투랑. 어, 이 경기 마이애미가 어제 뭐 사고를 한번 치기는 했습니다만은, 예, 오늘 정도는 선발에서의 왔고 역시나 미러 쪽으로 조금 더 간다. 그리고 미러가 리드 잡히면 웬만하면 마이애미한테 지기가 좀 힘들죠. 예, 마이애미가 요즘 불펜 맞고 뭐 그럭저럭 잘 돌아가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전체적인 불펜 체급 차이는 좀 난다고 봐야 되겠죠. 양팀 모두. 예, 그런 면에서 이 경기는 미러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러 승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미네소타 트윈스 대 워싱턴 내셔널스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워싱, 어제는 미네소타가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어요. 저 제가 어제 매튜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친구가 의외로 좀 괜찮은 구석이 있어 보인다. 좀 관망해보고 싶다. 예, 그런 말씀을 드렸었고, 어제 이제 맥켄지 고어가 나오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배당이면 역배를 봤는데 일 대 영으로 이겨버렸습니다. 매튜스가 상당히 잘 던졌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역시 테디윤의 눈은 틀리지 않았다. 예, 올 시즌에 랜든 룹 안 좋을 때도 제가 이 친구 좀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렇다. 쪼라이언 오늘 나옵니다. 예, 어제 경기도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최근에 전체적으로 타격감도 괜찮고 어제는 뭐 고어한테 눌린 거긴 합니다만 전체적인 타격감도 괜찮다. 자, 오늘 선발은 쪼라이언이 나옵니다. 예, 쪼라이언 에이스급이죠. 예, 올 시즌 이 점대를 찍고 있는 에이스 자원이고 오늘 상대가 원정 파커예요. 예, 요거는 요 매치업은 뭐 길게 얘기할 게 없고, 예, 반대를 보기가 힘듭니다. 예, 반대를 보기 힘든 경기들이 종종 터지는 게 뭐 야구기는 한데요. 워싱턴 최근에 타격감도 좀 별로고, 예, 다들 아시겠지만 불펜도 별로고, 예, 원정 파커는 좀 많이 거시기 합니다. 예, 요즘 미네 빠따도 나쁘지 않거든요. 예, 그냥 미네 일 점 오 많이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다음 경기는 샌디에이고. 샌디에이고 요즘 엽기짓을 좀 많이 합니다. 그쵸? 예, 얘네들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앵무한테, 앵무도 요즘 상태가 안 좋은데 앵무한테 두 경기를 잡히고 시작하는, 예, 샌디에고입니다.
어, 샌디에고는 사 연패 구간에 있고요. 어제 그제 뭐 안타는 꽤 쳤어요. 어제도 십일 안타를 깠는데 득점을 올리지를 못했다. 예, 그저께 칠 안타 십삼 득점. 빠따는 약간 꿈틀꿈틀하고 있는데 뭐 득점을 많이 내야 말이죠. 예, 최근에 좀 점수 많이 난 경기가 두 경기가 있었는데 한 경기가 맥켄지 고어였고 한 경기가 홈에서 던진 소니 그레이였습니다. 참 엮이짓을 많이 해가지고 건드리기가 참 쉽지 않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긴 하네요. 매튜 리벌라토레 이 친구 원래 이제 스윙맨으로 뛰던 자원이고요. 선발에서 자리 잡지 못한 이유는 우상바 문제가 너무 심했기 때문이에요. 올 시즌 좀 완화되기는 했지만은 여전히 우상바 문제가 발목을 조금 잡고 있다. 어, 올 시즌 좋았던 구간도 있습니다만 최근에는 폼이 그냥 그렇다. 어, 아무래도 샌디에고는 우타자들이 메인이잖아요. 예, 타티스라든지, 어, 뭐, 보가츠는 뭐 별로 얘기 안 하고 싶네요. 예, 마차도. 어, 이런 쪽 우타 라인들이 한번 공략은 해볼 만한 상성은 좀 괜찮지 않나 그 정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랜디 바스케스 제가 별로 안 믿는 선수라고 누차 말씀을 드리죠. 그렇죠? 예, 삼진 능력 떨어지고 어, 뭐 빗 맞추는 능력은 조금 괜찮긴 한데 트래킹 데이터가 뭐 좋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예, 바이발 잘 받고 삼 점대는 저는 올해를 유지를 못할 거라고, 예, 제가 공언하고 있는 양반인데 일단 삼 점 칠삼에서 버티고 있긴 하네요. 안 믿는 양반인데 어쨌든 꾸역투 장인이고요. 예, 일단 뭐 리드만 잡아주면, 어, 샌드는 이길만 하니까요. 예, 그냥 딱 그 정도. 어, 요즘 사 대가 너무 안 맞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는 패스는 할 것 같고 이 경기를 찍는다면 전 샌디 역배를 찍을 것 같습니다. 언더나 샌디 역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보스턴 대 엘에이 다저스. 첫 번째 경기는 다저스가 승리를 거뒀고요. 어, 일단 보스턴이 최근에 빠따가 좀 별론데 홈으로 돌아와서도 빠따를 좀 별로였다는 걸 좀 확인하게 되네요. 그죠? 어제 씨엔 플러스 다저스 불펜 상대로 두 점은 조금 선을 좀 넘은 듯한 느낌이긴 하네요. 홈에서 빠따 잘 치는 팀인데 오늘 선발은 크로세가 나옵니다. 크로세, 어, 뭐 별로 얘기할 게 없죠. 이 양반은. 예, 그냥 뭐 잘 던지는 양반이기 때문에 그냥 기대감이 있다. 뭐 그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저스 상대로 뭐 전체로 쏘쏘했다. 커쇼 기대감이 아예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예, 기본빵은 좀 기대할 만한 삼, 사 옵션 정도 기대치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삼 점대 찍고 있고 보스턴 지금 빠따가 좀 별로라 가지고 좀 잘 던질란가 싶기는 합니다. 예, 의외로 좀 괜찮을지도. 어제 다저스 불펜도 못 털어먹는데 뭐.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이 정도 왁구에서 사실 다저스를 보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고요. 예, 크로스 경기이기 때문에. 예, 그래도 크로스 경기는 보스턴을 좀 봐줘야 되지 않나. 최근 열 경기에서 크로스 나온 경기 거의, 거의 안 지긴 했거든요. 예, 승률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거든요. 음, 두 경기인가 졌을 거야. 예, 두 경기 졌네요. 최근 열 경기에서. 그래서 홈에 크로세가 나온다. 이거는 크로세 쪽을 봐줄 수밖에 없다. 보스턴 승에. 근데 보스턴이 빠따를 많이 칠지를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다저스 프렌 팔 점 언더 보겠습니다. 예, 어제도 치는 거 보면 좀 그렇다. 어, 마지막 두 경기 가기 전에 여러분들 제 전체표 추천조회 궁금하신 분들은 sooptv 라이브 오셔서 예, 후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후원을 해주시면 되고, 라이브 오시는 분들은 제 방송국 다시 보기 영상에 후원을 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보내드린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유튜브 한 달짜리 멤버십 올려놨으니까요. 구매를 해주시면 회원 전용 게시판에서 보실 수가 있다. 요즘에 중승 부품도 아주 좋고 전체적으로 괜찮은 폼이고 베팅하기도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예, 많이들 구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샘프 대 메츠. 메츠가 천적이라고 할 만한 예, 로건 웹을 극복을 해냈다. 로건 웹 최근에 조금 폼이 안 좋긴 하지만 홈 웹이고 전적도 아주 압도적이었는데 어제 메츠한테 조탈렸습니다. 예. 홈즈 요즘 조금 불안불안했는데 홈즈 공략에 실패를 했고 결국엔 또 샘프가 어제 십칠 루에서 또 일 등을 했습니다. 진짜 애지간합니다. 얘네들도 진짜. 어, 그렇다. 자, 오늘 선발은 로비레이 대 피터슨이 나오고요. 예, 로비레이 최근에 전반기 막판에 조금 좀 폼이 좀 떨어지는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예, 론도 좀 덜어 맞고 있고 이 양반도 이제 나이가 젊지는 않은 양반이기 때문에 이 여름 구간에는 좀 체력적인 이슈가 좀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은 말씀을 좀 드릴 만한 것 같아요. 음, 그래도 홈에서는 뭐 이 점대 유지하고 있으니까 홈의 로비레이는 뭐 적당한 기대치 정도는 있다. 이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터슨 전반기 막판에 한 두 경기 좀 주춤했는데 다시 회복세를 좀 보여줬습니다. 예, 레이랑 같은 이 점대긴 하지만 그래도 홈구장 차이가 있기 때문에 레이보다는 살짝 급이 높다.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어, 피터슨은 근데 원정에서 좀 별로예요. 예, 올 시즌 사 점 공이 찍고 있기 때문에 원정에서 좀 별론데 샘프 원정이기도 하고 어, 최근에 털린 경기들이 원정에서 그냥 좀 집중돼 있는 경기들도 있고 대체로 또 원정에서 또 던지는 경기들도 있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메츠, 메츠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도발은 또 털렸더라고요. 예, 카밀로 도발은 또 두 점을 주셨더라고. 여기는 메츠 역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천세대 시애틀. 어제는 양팀 다 홈 소리아노, 원정 브라이언 우면은 둘 다 좀 별로이거든요. 근데 둘 다 어제 뭐 잘 던졌어요. 예, 둘 다 잘 던졌다. 음, 똥줄 경기 끝에 천사가 한 점 차로 간신히 승리를 거뒀다. 자, 오늘 선발은 타일러 앤더슨이 나옵니다. 첫 달에 좀 버닝을 했는데 앤더슨은 이후에 꾸준하게 좀 별로예요. 예, 최근에도 꾸준하게 별로다. 예, 구위가 좀 약한 체인지업 러죠. 예, 꾸준하게 런도 많이 맞고 있고 최근에는 영 별로다. 그래도 어, 올 시즌 스무 경기를 등판했는데 이 승 육 패는 좀 진짜 아니라고 생각은 하고요. 그 정도 급은 아니잖아 솔직히 테일러 앤더슨이. 어, 최근 열 경기에서 승투가 없거든요. 이렇게 승투가 없는 장줄이 길어지면 슬슬 반대는 좀 부담스럽다는 생각 정도는 하게 돼요. 어, 최근에 장줄이 길었던 게 폴 스킨스하고 미치 켈러 이런 선수들 좀 생각나는데 장줄들을 끊었거든요. 예, 끊었고 앤더슨 정도의 와꾸면은 슬슬 한번 이길 때 안 된다 그런 생각 정도는 하게 돼요. 예. 그 오늘일지는 미지수. 예. 반대 선발은 별의 컵이 나오고요. 복귀하고 열한 경기 투구를 했고요. 예, 사 점대 아직까지는 좀 뜨뜻미지근한 성적을 찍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최근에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들이 좀 있기는 했다. 근데 최근 두 경기에서 사 실점, 사 실점 이렇게 하면서 예, 다시 조금 우려 수치가 좀 높아져 있기는 하고요. 전체적인 구속 이런 것들은 큰 문제가 없다라는 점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만한 것 같다. 경기 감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어, 좋아질 수 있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려볼 만한 것 같아요. 올 시즌 천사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 일 피홈런 삼진 열네 개나 뽑아내는 어, 정말 극단적인 호투를 한번 보여줬다. 천사가 홈에서 빠따 잘 치거든요. 그죠? 예. 원정 커비가 호투를 했다는 거는 한번 좀 짚고 넘어갈 문제인 것 같기는 해요. 어, 테일러 앤더슨의 승투 없는 장줄이 좀 거슬리기는 거슬리는데요. 예, 그래도 요 정도 바꾸면 저는 시애틀 쪽을 좀 봐주는 게 예, 맞지 않나. 시애승의 팔 점 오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만 남겨드리고요. 예, 라이브는 따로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음, 오늘도 어, 최, 메이저리그 요즘 중승부도 잘 맞고 있고, 예, 꾸준하게 요즘 역배 계속 뜨는 데이 중에서도 예, 그래도 뭐 중승부도 잘 챙겨오고 있고 좋은 흐름, 나쁘지 않은 흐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골라서 또 연승 달려보도록 할게요. 녹화는 여기까지.